안녕하세요. 강창용 원장입니다. 어저께는 저도 치과의사지만 참 충격적인 뉴스를 봤습니다. 보통 우리가 신경치료라는 것은 보통 이제 신경을 제거하고 옆에처럼 신경을 제거하고 기구를 이용해서 메우는 과정이거든요. 그때 이제 많이 불편하기 때문에 환자들한테 이제 많이 불평 소리를 들어요. 아, 왜 이렇게 아파요, 신경치료할 때. 근데 이제 이거 안 아프게 해야 정말 명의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혹에 빠지는데 아래처럼 이제 디펄핀이라는 재료가 있는데 그 성분에는 이제 포름알데히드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서 사용해야 되는 재료 중에 하나거든요. 여러분들 그 뭐죠? 파라포름알데히드라는 게 들어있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뭐죠? 식물 같은 거 고정할 때 쓰는 그런 재료와 비슷하다 생각하면 되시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발암물질입니다. 그래서 이걸 잘못 쓰게 되면은 사실 아래 사진처럼 뼈에 구멍이 생겨요. 이렇게 완전히 망가진다고요. 그래서 2014년부터 이제 식약처에서는 쓰지 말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이 신경치료가 안 아프게 하면 환자가 많이 늘어나요. 명의라고 소문이 나요. 돈하고 직결되거든요, 이게. 소문나면. 그럼 신경치료를 거기 막 사람이 사람을 데리고 와요. 안 아프게 한다고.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신경치료를 아프게 하는 게 정상인데 아플 수밖에 없고 불편할 수밖에 없는 게 정상인데 안 아프게 하니까 명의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벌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경치료라는 게 돈이 되는 작업은 아니에요. 하지만 신경치료를 잘해야 씌우는 것도 할 수 있고 또 씌우는 걸 잘하면 또 뭐 이제 금니나 인레이라고 하죠. 때우는 것도 잘할 수 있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신경치료를 잘함으로써 또는 사랑니를 발치함으로써 환자를 갖다 유치하기가 좋은 거죠. 그래서 그런 유혹에 빠지기 때문에 이런 지금 이걸 쓰지 말라고 예전부터 이거는 얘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저는 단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부작용에 대해서 알고 있었기 때문에, 왜냐면 이거를 관리를 잘 못하면 환자가 완전히 치아 주변이 이렇게 구멍이 뻥뻥 뚫어지면서 다 엉망이 돼버려요. 이를 빼야 될 만큼. 그렇기 때문에 이걸 환자가 뭐 잘 관리가 된다고 그러지만 그게 관리가 되냐고요. 안 오는 환자도 있고 치과 뭐 나 안 가요 하면서 한 그런 환자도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재료를 쓰면 사실은 추천할 수 있는 재료는 절대 아니죠. 그래서 이미 뭐 이제 신경치료 아닌 선생님들 대부분 안 쓰기도 하지만 이제 일부의 선생님은 아직도 이런 유혹에 빠져 있다는 거죠. 지금 걸린 분만 뭐 부산에서 8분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부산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곳곳에 우리가 지금 어떻게 어디를 다 뒤져볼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이제 치과 선생님들도 이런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그리고 만약에 그런 재료, 그래서 이제 신경치료할 때 이런 걸 많이 혹시 했는지 아닌지 모르시잖아요. 사실은 불안해하지 마시고 그럴 때는 치과를 꼭 가서 확인해야 돼요. 가끔 이제 신경치료하고 이런 걸 사용해 놓고 꼭 오세요 그랬는데도 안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구멍이 뻥뻥 뚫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내가 그런 치료를 받은 거 아니야라고 걱정하신 분이 있다면 빨리 치료를 받았던 치과에 가셔서 다시 한번 확인하신다면 이제 선생님들도 뉴스를 보셨기 때문에 아마 뒤에가 아마 조금 자기가 찔려서 빨리 깨끗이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신경치료 받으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까지 안 가신 분이 있다면 빨리 치과에 가서 다시 치료를 받으십시오. 그것이 지금의 해결 방법이라 생각하겠라고 보입니다. 자, 디펄핀 주의하십시오.